한반도 최초의 통일국가, 통일신라를 무시한 당신에게 고합니다.
국립중앙박물관 통일신라관에 들어서면 천삼백 년 전 삼국을 하나로 묶은 한반도 최초의 통일국가 신라의 숨결이 깨어납니다. 짐승얼굴 무늬 기와는 사악한 기운을 막아내고 마을과 절을 지켜낸 수호의 상징이었습니다. 토기 인형과 연꽃 모양 꾸미개에는 신라인의 손끝에 깃든 정성과 불교 문화가 일상에 스며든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맑은 소리를 내던 풍탁과 지붕 끝 용머리 꾸미개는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복을 불러들였습니다. 묵직한 나무문을 지킨 짐승얼굴 문고리, 맑은 물을 담던 정병, 모두 신라인의 삶과 기술을 보여줍니다. 철불의 자비로운 얼굴은 천삼백 년을 지나 우리를 지켜보고 있고, 팔부중과 십이지상의 말과 토끼는 신라인이 믿은 수호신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동물무늬 거울, 빛을 비추면 드러나는 섬세한 무늬는 장인의 손길과 신라인의 기원을 담고 있습니다. 통일신라는 우리 민족이 하나였던 시간의 증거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 통일신라관, 우리의 뿌리를 만나는 곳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K역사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